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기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샬롬, 귀한 하루를 말씀 묵상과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 시편 56편 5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아멘. 시편 56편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어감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살피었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유리함에 대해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임을 믿음으로 신뢰하는 삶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는데요. 그리고 이제 9절의 말씀은 유리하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자신의 유리함에 대해서 고백할 때 주께서 일하심이 무엇인지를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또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 할 수 있었던 믿음의 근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편 56편 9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께서 나의 유리하심을 내가 고백할 때 이것을 기억하심을 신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아픔과 연약함에 대해서 가감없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아뢰는 날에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즉 원수들을 물러가게 하신다는 건데요. 당시 다윗이 처해 있던 상황을 살펴보면 원수들이 물러갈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어디로 보나 빠져나갈 구멍이 없는 상태였죠. 그럼에도 다윗은 하나님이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원수들을 물러가게 하실 것이다 라고 믿고 있는 겁니다. 자, 다윗의 이런 믿음의 근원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것일까요? 사실 다윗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 역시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출애굽을 하며 홍해 앞에 당도한 이스라엘 백성들, 뒤로는 바로왕의 군대가 쫓아오고 앞으로는 홍해가 가로막아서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고 그로 인해 홍해가 갈라지는 은혜의 역사를 지켜보았던 것이죠. 우겨쌈을 당할 때에 어찌할 바를 모를 때에 바닷물을 가르시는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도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상황 속에 있었으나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고, 이러한 선조들의 경험과 지식은 이미 다윗에게도 전달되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상황을 넘어서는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자신의 상황 속에서 원수들이 나에게서 물러갈 만한 방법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나 스스로도 원수들을 이길 만한 능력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 위를 걷게 하시고 물을 가르시는 하나님, 기도할 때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다윗은 온전히 또 완전히 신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의 이러한 믿음의 근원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말씀을 알고 말씀을 신뢰함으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다윗은 당신의 선조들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말씀을 통하여 알게 되었고 또 그 말씀을 깊이 신뢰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 역사하심이 이제는 자신의 삶 속에서도 임할 것임을 말씀을 통해 알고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시편 22편 4절과 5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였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않았음을 다윗은 알고 있었고 믿고 있었습니다. 즉 말씀을 읽었고 말씀을 신뢰하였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다윗이었던 것이죠. 다윗의 이러한 믿음의 근원에는 말씀이 항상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하나님께서 우리의 유리함을 하나님께 고백할 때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내가 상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인데 이때 우리는 말씀을 읽고 말씀을 신뢰함으로 말씀을 따라 사는 믿음의 삶이 기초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말씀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해야 하고 이미 말씀 속에서 약속하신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처럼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아멘. 자, 오늘 이 말씀 내게 주시는 말씀임을 믿고 순종하는 성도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기대합니다. 한 번 더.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기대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말씀을 묵상하고 읽는다는 것은 삶의 방법과 태도를 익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입니다 라는 고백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라는 고백과도 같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이러한 믿음의 태도를 항상 견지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시편 119편의 말씀 속에서 다윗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에게는 말씀이 자신의 길의 나침반이며 이정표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십니까? 나는 지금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의 등이 되고 빛이 되고 주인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말씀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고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신뢰할 때 신뢰하는 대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 속에서 물 위를 걷게 하시고 바다를 가르시고 원수를 이기게 하시고 또 물러가게 하시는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깊이 신뢰하고 이 신뢰함을 바탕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할 때 말씀대로 갚으시고 일하시는 하나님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아침 저와 여러분 모두 말씀대로 살기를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을 수 없는 중에 믿게 하시고 아뢰 수 없는 중에 아뢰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다윗의 고백처럼 믿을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움을 신뢰하는 믿음이 오늘 아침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윗처럼 말씀을 통하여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아뢰 때에 원수들이 물러갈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물러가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에 기초한 이 믿음이 오늘 아침 우리 가운데에 깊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가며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주님의 그리스도인들, 주님의 군사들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도고교도 제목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실 때 우리 교회 두 가지 비전인 어르신 돌봄 사역과 다음 세대를 세우는 사역이 지역을 세우는 아름다운 섬김이 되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주일학교 연합회를 통해 다음 세대를 세우는 사역의 토대가 잘 세워지고 활성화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에서 기도로 승리를 경험하는 교회가 되기 위하여 기도하실 때 말씀 묵상과 기도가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기초임을 인식하고 마음에 새겨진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과 깊이 교통하는 기도의 삶이 깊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내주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뜻을 굴복시키는 쉬지 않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며 아침 묵상과 가정예배에 더욱 많은 성도들이 함께하여 말씀과 기도로 승리를 경험하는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마지막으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실 때 육신의 질병으로 치료 중에 있는 식구들과 생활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식구들과 군 복무 중인 형제들과 타 지역에서 머물고 있는 교회 식구들과 학업 중에 있는 청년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